물이 좋다고 수족관 갖다 놔라 다 좋은 거 아니야. 그냥 잘못된 거라. 소금만 막 갖다 놔라 막 소금 다 갖다 놓고 막. 그게 또 잡신이 앉기도 제일 좋은 자리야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는 풍수 인테리어 이런 것도 요즘 있잖아요.
그렇지, 있지.
네, 그런 것처럼 집 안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게 하는 혼자서 할 수 있는 그런 꿀팁 같은 걸 좀 전수해 주세요.
자, 일단에는 나는 얘기해 주고 싶은 게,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열어라. 창문을 열고 환기를 한번 시켜라. 그래야지 사람이 다니면서 이게 안 좋은 기운도 있고 막 있을 거 아니야. 처지는 거 이런 거는 내보내고 새로운 기운을, 햇님이 주는 새로운 기운을 받아서 또 하루를 활기차게 살 수 있게끔 길을 열어야 된다. 그래서 일단 창문을 여는 걸 나는 제일 첫째. 그리고 또 한 가지, 남한테 내가 너 때문에 안 돼, 네가 그래서 안 돼, 이런 남한테 전가하는 거, 책임 전가하는 거, 이런 거, 그런 마음을 가지면 절대 잘 될 수가 없어. 그런 마음가짐도 중요하고, 또 물건으로 얘기할까? <laughs> 그런 거 좋아해. 뭐 아무리 좋은 맘 먹고 살래도 아우 그런 얘기는 아이고 막 나도 할 수 있다 이러거든. 물건 같은 경우에는 요새 뭐 해바라기니 뭐니 뭐 많잖아. 근데 나는 이래 봤을 때는 식물 있잖아. 식물을 키가 크지 않은 식물 이런 거 많이 말고 너무 거기에 잠식되게 하지 말고 뭐 한두 가지라도 초록빛이 나는 거, 그런 거, 생명이 이래 있는 거 좋아 말고 그런 거를 좀 갖다 놔봐라. 그러면은 내가 또 거기에서 생물도 기운이 있어. 그런 것도 괜찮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람마다 내가 부족한 게 있어. 내가 기운 자체가 뭐 물이 부족한지 풀이 부족한지 뭐 나무가 부족한지 다 그게 있거든. 그거는 뭐 우리가 이래 봤을 때, 아, 너는 어떤 기운이 와주면은 넌 참 좋겠다 하는 게 있어. 그럴 때는 그런 거를 인테리어상 추가해서 나한테 있으면은 나한테는 그게 내가 모자라는 거를 채워줄 수가 있다는 얘기야. 물이 좋다고 수족관 갖다 놔라 다 좋은 거 아니야. 그냥 잘못된 거라. 뭐 어떤 사람은 뭐 소금만 막 갖다 놔라 막 소금 다 갖다 놓고 막. 그게 또 잡신이 앉기도 제일 좋은 자리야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아 오늘 이래 얘기했다고 해서 다 이래 해놓고 그거 하면 안 돼. 그래서 나한테 맞는 거 요래 해라. 근데 모든 사람이 일맥상통하게 맞는 거는 일단 창문을 열어라. 남이 갖고 있는 게 다 좋다고 내게 될 수 없듯이 내 사주에 맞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유행 따라가듯이 뭐를 어디에다 놓고 어디에다 뭐를 놓고 이런데 너무 매이지 마시고 깨끗하게 청소 잘 하시고 지저분하게 있으면 오는 복도 나갑니다.